반가워요. 이장이래요. 아, 오늘은 돼지 새끼들이 뽕오두를 뭐 다 쪼먹는다 그래갖고 그거 좀 확인 좀 하러 왔어요. 뽕오두가 뭔지 모르죠? 밑에 자막 좀 이래 보시면 압니다. 자, 지금 뽕오두밭에 왔는데 이 뽕오두가 지금 많이 익었어요. 많이 익고 알로 보니까 돼지들이 아주 쑤수닥 끓여놨는데 요 뭐 다 떨어질 때까지 아마 이거 먹으러 또 내려올 겁니다. 야들 또 야가갖고 깨가 말짱해갖고는 제조한 것들을 먹지도 않아요. 그래도 뭐 이거는 제니 양반이 뭐 이 개량뽕을 심어놨는데 개량뽕 치곤 조금 좀 작은 감은 있는데 하여튼 야들도 뭐 제조한 산뽕나무는 안 먹더라고요. 요래 좀 씨알이 통통한 배가 금방 찰 수 있는 요런 개량뽕, 옛날 양점할 때 그때 심었던 그런 뽕들, 하여튼 그런 것들만 야들이 좀 먹더라고. 오늘 원짝이 한번 요 와갖고는 요 주변으로 다 뽕밭인데 일로 지금 다 쑤셔놨어요, 지금. 하여튼 오늘 저기 와갖고는 야들 한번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잡았습니다. 아이, 그놈 멀리도 도망가네. 아.
와, 이장입니다. 와, 오늘 잡은 것도 어마어마하게 크네요. 거의 한 150kg 넘을 것 같습니다. 야, 역시 아까 제 예상대로 뽕밭에서 아까 얼쩡얼쩡 하는 걸 최대한 접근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 묵밭이 뭐 장애물이 없어서 은폐은폐가 안 돼갖고 좀 걱정을 했어요. 중간에 보면 도망가지 않을까 그래서 돼지가 수풀에 가려서 안 보일 때 그때 잠깐 잠깐 거의 기다시피 해서 유효사거리인 한 50m까지 접근을 했습니다. 다행히 돼지가 눈치를 못 채서 그래도 오늘 포획에 성공한 것 같습니다.